예, 장관 축하드립니다. 예, 그런데
의원님 고맙습니다. 예, 의원님.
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양곡법 문제는 이게 단순히 어떤 정권 차원의 문제라기보다는
예. 예.
국가의 식량 주권이라는 문제, 그리고 우리 농민들의 그 삶의 질의 문제, 그 지역 그 소멸의 문제, 이런 것들이 복합적이지 않습니까? 저도 개인적으로는 서울을 지역구로 두고 있습니다만 지방에 아직도 제 가족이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도무지 장관님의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.
맞습니다. 예. 네.
왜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리냐면 장관이 일상적으로 처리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철학이 관계없습니다. 그거는 우리 농림부 직원분들이 워낙 잘 하시기 때문에.
네. 네.
그러나 이 양곡법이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갑자기 장관님이 몇 달 전에는 이게 농업을 망하게 하는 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권이 바뀌니까 갑자기 쌀 수급 문제, 과공급 문제가 생기지 않게 미리 조정할 수 있다는 이 정부의 컨센서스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 솔직히 저는 말장난으로 느껴집니다.
예.
왜냐하면 그런 말장난을 하시면 안 되는 게 농민들이 지금 장관님만 보고 계시잖아요. 지금 실제로 민주당이 이렇게 유임을 시켰습니다만 지금 농민단체들이 장관님 물러나시라 그러잖아요. 그러면 그렇게 이게 희망이 보이는 법을 가지고 내놓으셨는데 왜 장관님 유임을 반대합니까? 왜 그렇다고 생각을 하세요?
그 모든 뭐 농민단체가 그런 것은 아니고요, 의원님. 그 의원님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쌀이 과잉 상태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공급 과잉인데 사전에 수급 조절 없이 생산을 계속 권장하는 방식의 법률이 되면 그 남는 쌀은 창고에 쌓아둬야 되고 쌀이 많아지면 쌀값은 더 떨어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추진할 수 없었던 겁니다.
잠깐만요. 그런데요, 지난 정부 때 거부권 행사 건의하시고 이거 포퓰리즘이다, 농망법이라고 말씀하실 때 저희 당에서도 지역 출신 국회의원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 양곡법을 거부해야 된다가 아니라 그 농업 구조조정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 농민들의 삶을 우리가 보장해야 된다라는 우리 당의 걱정이 굉장히 많았었어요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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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만큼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저희 당의 판단이었고 저희 당에서도 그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계셨으면 왜 그때는 그런 얘기를 안 하시고 이건 농망법이라고 말씀을 하셨다가 갑자기 몇 달 안에 그런 철학이 바뀌는 것에 대해서 이게 한 장관의 유임이다, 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전 국민이 의아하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.
예. 네. 네. 철학이 바뀐 게 아니고요, 의원님. 아니요, 의원님.
잠깐만요. 제 질문 드릴게요.
예.
혹시 유임을 제안 받으셨을 때 민주당 이재명 대통령이나 또는 이 현 정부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강도 높게 저는 받으셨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뭐라고 설명하셨습니까?
그 부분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에 묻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, 의원님. 지난 우리 정부에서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사전에 수급 조절을 해야 된다, 이게 우선이다라고 했지만 정부 내에서 그 사전에 수급 조절을 할 수 있는 말하자면 두텁게 농가를 사전 다른 작물로 전환할 수 있는 지원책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그 부분이 합의가 안 됐습니다. 예.
우리 농업의 여건이 송 장관님의 머릿속에서 몇 달 안에 어떻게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바뀔 수 있는지 제가 답답하고 걱정돼서 드리는 말씀입니다. 그러니까 유임되셨으면 유임되신 대로 소신과 생각을 가지고 대응해
물론입니다. 예, 예, 물론입니다, 의원님. 네.